좀 짧게 말하겠습니다. 예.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요. 2월 11일부터 제가 미국에 가 있었습니다. 갑자기 뭐 간 건 아니고요. 그 전에 계획이 있었는데 우리 국내 우리 정치권 하는 여의도 정치인들이 하는 행위라든가 또는 이 정권의 그런 모든 걸 미국 국민들이 우리보다도 더 잘 알고 있구나. 우리보다도 전광훈 목사님 대해서 더 존경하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미국에 있으면서. 뭐라고 하시냐면 저는 그게 다 일반 우리 교포분들도 있고 또 뭐 잘 나가시는 분들도 기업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근데 그분들 한결같이 말하는 게 저보고 우리 박성학 대표 그 전광훈 목사님이 대통령 된다면서? 어? 아니 지금 대통령 되기 위해서 저렇게 광화문에서 난리친다면서? 아니 왜 우리 전광훈 목사님 그 비하하는 얘기 아닙니까? 이거는 아니 비하하는 게 아니고 지금 우리 교포분들 속에서 그렇게 소문이 돌고 나도 그렇게 바라기 때문에 그런 거다. 조금 이 말이 좀 이상해지는데 전광훈 목사님은 선지자고, 예. 그렇게 하고 국민혁명의장인데 대통령은 길게 하면 5년밖에 못하는데 왜 전광훈 목사님 대통령 하시려고 그러나? 대한민국 아마 그 교포분들은 뭐 대통령이면 미국 대통령이 제일 잘 나가시는 분들이니까. 근데 우리나라 대한민국 대통령 역사를 보면요, 정말 비웃는 역사입니다. 한 분이 옆에 앉아 아시는 분은 그러더라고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위험한 직업이 뭐냐? Dangerous job이라고 하죠. President라고. 얼마나 우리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불행한 역사입니까? 그 훌륭한 이승만 대통령 하와이에 가셨죠. 박정희 대통령 총에 맞아갔죠. 그리고 또 뭐 전두환 대통령, 노태우 대통령 사형 선고 받고 또 어떤 대통령 뭐 너무 무슨한 사람들 뭐 부엉이 바위에서 후끄덕 뛰어내렸지요. 자살하지요. 무기징역형 받지요. 박근혜 대통령은 지금 어떻게 돼 있습니까? 그 전에 또 이명박 대통령이 됐습니까? 왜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대통령, 이 훌륭한 나라가 만들어졌는데 이 대통령들이 이렇게 불행합니까? 미국 교포분들은 한결같이 우리 조국 대한민국 저러다가는 망하지 않겠나? 어? 아니, 전광훈 목사님을 왜 잡아요? 내가 오기 딱 직전에 갑자기 전광훈 목사님, 아니 한 한 달 전에 잡혀가려고 했다가, 뭐 10월 3일 날 탈북자들을 주동해가지고 폭력 시위하는 주모자다 해갖고 그걸 씌웠다가 못 잡아가지고, 지금 선거법으로 해가지고 잡혀갔네. 우리 사모님께서 계시지만은 우리 대한민국에서 가장 용기 있는 애국자가 누굽니까? 전광훈 목사님이시죠. 대형교회 그 잘 나가는 대형교회 목사님들 다 어디 가셨어요? 전광훈 목사님이 어떤 분이시냐면요, 우리 북한 인권 활동을 하는 탈북자분들, 우리는 학연 인연치연 아무 기댈 데도 없으니까 그런 분들을 가장 따뜻이 도와주신 분이 전광훈 목사님이었습니다. 아주 따뜻한, 일단은 너무 따뜻하고 은혜 많으신 인간입니다. 이 교회 보십시오. 저는 전광훈 목사님 처음에 10년 전에 봤을 때 잘 나가는 대형교회 삐까 번쩍한 대형교회 담임 목사님인 줄 알았어요. 제가 4년 전에 와보고 깜짝 놀랐어. 이거 비가 새지 않나 위에서. 의자 앉아가지고 비틀비틀비틀비틀. 근데 이분께서 북한 2천만 동포들에게 우리 자유 대한민국을 알리는 사실과 진실을 편지를 보내준다. 저는 이 사랑제일교회 성도도 아닙니다. 전광훈 목사님 제일 많이 도와주셨습니다.
이런 훌륭한 분을 지금 국립호텔에 보낸 이 문재인이 이 자가 무사할 것 같습니까? 우리 대한민국에서 지금 그 8,000명이 8,000분 이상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리고 72분이 뭐 돌아가셨죠. 평양은 몇 명이 걸린지 압니까? 그건 좌빨들이 하는 얘기고요. 어제 주한미군 사령관이 말하지 않았습니까? 28일 동안 북한에서 비행기 한 대도 못 떴다. 왜 그런지 아느냐? 북한에서는 뭐냐면 중국 급성 폐렴이 창궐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400명 이상이 죽었습니다. 그 평양 병원에는 어디에 있느냐? 평양 중심에 있는 병원이 아니고 저 평양 외곽에 있는 평양 적십자 병원이라고 있습니다. 거기에 환자들 다 몰아였는데 400명 이상 죽었습니다. 평양 적십자 병원에서만 해도요. 근데 우리 알만한 언론에서는 알고 있습니다. 왜? 김정은이 지금 어디 가 있습니까? 원산에 가 있죠? 한 달 이상. 인민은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걸려가지고 막 죽어 넘어가는데 김정은이는 뭘 하고 있습니까? 원산에 가가지고 함흥에 가가지고 미사일 포 쏘가지고 동해바다에서 고기잡이 하고 있잖아요. 그런 놈이 오라고, 시진핑이 오라고. 전광훈 목사님께, 특히 사모님께 죄송합니다. 전광훈 목사님, 우리에게 하신 말씀은 아까 저 옥주 메시지지요. 세 마디였지요. 분투하라, 싸우라, 승리하라. 우리가 분투하고 싸우고 승리할 때 전광훈 목사님께서는 이 사랑제일교회에 오시고 우리 곁으로 오실 겁니다. 그 시간, 그때가 바로 이 문재인 좌빨 정권이 무너지는 시간이고 아마 우리 자유대한민국이 다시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 자유민주주의 체제대로 우리 원모습대로 돌아가는 그 역사의 순간이 될 겁니다. 우리 전광훈 목사님 간이 저보다 한 3배는 큽니다. 가장 용기 있는 사람입니다. 가장 애국적인 선지자입니다. 분명히 우리 전광훈 목사님은 4.15 총선 전에 이 4월 15일 아주 재수없는 날이에요. 그 민족 살인자, 살인마 김일성 요놈이 생일날이에요. 꼭 투표 잘해야 됩니다. 또 손가락 다 자른다는 얘기하지 마시고요. 절대 빨갱이들 찍으면 안 됩니다.
4월 15일 날 우리 전광훈 목사님 옥중서신을 깊이 깊이 새기셔갖고요. 우리 애국 광화문 광장에서 모이신 이 송상대 우리 사회자 송 교수님 말씀대로 하시면 분명히 우리 대한민국은 4월 15일 전에 전광훈 목사님께서 우리 애국 국민들 속으로 다시 돌아오시고 우리 대한민국이 승리하는 날입니다. 분투합시다. 싸우고 승리합시다.
자, 대단히 고맙습니다. 우리 박상학 회장님이 북에서 대한민국으로 와서 여전히 북한 사투리를 못 버리고 있는데 저도 여전히 경상도 사투리를 못 버리고.